우리는 밥을 가자!
밥을 가자. 좋다.
우리는 밥을 가자!
밥을 가자.
너무 우리는
바로 나오는데? 밥을 가자. 일단 뭐, 오늘 또 첫 만남이고 하니까.
네. 소주예요?
나 술 끊었어.
오, 정말요?
이세 때문에.
와, 미쳤다. 그러면 이세를 위해서 지금 활발하게 하고 계세요?
아니, 뭐래.
아, 그러니까 노력, 노력, 노력.
아, 노력.
아, 왜 그래요? 아, 노력.
야, 너 유튜브 자꾸 유튜브 많이 해가지고.
아, 여러분. 아니요, 아니요.
내가 너 유튜브 하는 거 많이 봤었거든.
네.
너무 재밌어. 우리 와이프도 너무 좋아해.
아, 진짜요? 와이프분도 약간 저 같은 까라예요?
아니. <laughs> 완전 다른. 너도 빨리 좋은 남자 만났으면 좋겠다.
소개 좀 시켜주세요. 누구, 주변에 누구 없어요?
그래? 남자한테 그냥 실수하는 게 될까? <laughs>
입 벌려, 입 벌려, 입. 오, 좋아, 좋아.
표정이 살아있다. <laughs> 어우, 야, 복스럽게 먹는다. 와. 아, 가위 진짜 잘라 먹어. 그래? 그거 다 먹네?
채널 S.